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사사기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학교가 Thanksgiving Day break가 시작되는 날이죠. 일본에서도 근로감사의 날, 공휴일입니다. 일본의 근로감사의 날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천황이 첫 곡식을 신에게 먼저 바치고 그 바친 곡식을 자신이 먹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감사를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이 제사를 신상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지에이치큐, 그러니 연합군 사령부죠. 즉 맥아더 장군이 이것은 너무 종교적인 색채가 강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상에게 감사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고 Thanksgiving Day라는 그 말에서 따와서 감사일이라고 그렇게 정했다가 나중에 그것이 후에 근로감사의 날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이렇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너희들이 왜 그러한 악행을 저질렀느냐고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악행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레위 사람이 첩과 함께 기브아에 머물 때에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사람들의 불량배들이 첩을 죽인 그 악행입니다.
그런데 이 악행을 이스라엘 지파들이 알게 된 경위는 레위 사람이 죽은 첩의 시체를 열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각 지파에 보냈기 때문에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원한을 갚아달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레위 사람의 첩을 죽인 불량배들도 참 나쁜 사람들이지만은 이 레위 사람도 참 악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죽은 첩의 시체를 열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각 지파에게 돌립니까? 아무리 수천 년 전의 일이라고 하지만은 이러한 잔혹한 행위로 복수를 부추길 수가 있는 것입니까? 레위인이 누구입니까? 율법을 해석하고 알려주는 율법의 교사이기도 하고 율법을 어긴 사람들을 판단하는 재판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자가 어떻게 이 악행을 저질렀느냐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첩을 죽인 그 기브아 불량배들이나 토막을 낸 레위인이나 똑같이 악행을 저지른 사람으로 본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에는 레위 사람의 첩이 죽은 이 사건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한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불량배들도 물론이지만 레위인은 자신의 잘못한 죄, 첩을 둔 그 죄, 사람을 열두 동강이나 낸 그 죄를 사람을 열두 동강 낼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열두 동강을 낼 정도로 철저히 참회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각 지파의 시체를 돌렸더니 십삼 절에 보면은 백성들이 총회를 소집하고 레위인의 첩을 죽인 기브아 사람의 불량배들을 모두 죽이라고 베냐민 지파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총회의 결정을 무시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총회와 싸우려고 준비를 합니다. 저는 베냐민 지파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누가 봐도 레위의 첩을 죽인 불량배는 율법상 죽을 죄를 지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 백성이라고 무조건 감싸는 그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몇 명을 감싸다가, 그것도 불량배들을 감싸다가 수많은 백성을, 수많은 백성들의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레위인이 첩을 둠으로 어떡하다 한 명이 죽게 되고 또 어떡하다가 수많은 백성들이 죽게 되는 비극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연합군을 만들자 베냐민 지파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사를 모았는데 십육 절 보면은 참 특이합니다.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특이하죠. 베냐민 지파 가운데 기브아 족속, 그러니 불량배가 소속된 족속에서 칠백 명이 싸우려고 나왔는데 모두가 왼손잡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돌을 던지면은 조금도 틀림이 없는 백발백중의 명사수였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우리에게는 이러한 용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왼손잡이 사사 에훗도 베냐민 지파이거든요. 힘이 있으니, 이렇게 힘이 있으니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도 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힘 있다는 그러한 교만의 생각입니다. 전쟁의 승패가 군사의 수와 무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이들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사실 신앙이 없는 그들이 알리가 만무하겠죠. 이스라엘 총회는 베냐민 지파가 그 불량배를 감싸고 도니까, 총회에 싸우겠다고 덤벼오니까 어쩔 수 없이 총회가 그들과 싸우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유다가 먼저 베냐민과 싸우러 올라가라고 그렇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하여 저는 참 특이한 한 기사를 보았습니다. 여성주의 시각에서 성서 읽기라는 세미나에 관한 기사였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성서 주석, 이런 주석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이 주석에는 사건의 시작인 첩이 집을 나간 원인을 레위인의 잘못으로 본다.
레위인의 첩이 고향으로 돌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 원인이 레위인에게 있다고 한 것입니다. 레위인이 첩에게 폭력을 행사했다는 것입니다. 여성 시각에서 봤기 때문에 이런 주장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글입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도 다시 보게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 그러나 이 본문에서는 그런 하나님을 찾아볼 수 없다. 레위 지파가 믿고 있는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문제다. 하나님이 문제랍니다. 베냐민 지파를 죽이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독려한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한 남성 참가자는 우리는 지금까지 성경이 무오하다고 배웠다. 하나님께서 분명 베냐민 지파를 치라고 말한다. 하나님이 직접 폭력을 지시한 장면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의문을 제기했다. 그런 관점에서는 이 본문은 용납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용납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주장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잘못되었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의 기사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무엇까지도 도전하는 그러한 주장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사람을 죽이라고 하신 그 하나님, 어찌 당신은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반문하고 싶으십니까? 강의를 듣던 한 남자가 성경이 무오하다고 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틀렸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의 어느 부분은 맞고 어느 부분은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냐고요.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은 선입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은 무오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성경의 말씀은 거의 대부분은 맞는데 단 한 군데만 틀려도 그것은 무오가 아닙니다. 말씀은 무오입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교만의 극치를 보았습니다. 이 세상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간들이, 그것도 죄인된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판단하는 그 모습, 그것은요, 교만의 극치입니다. 저희들은요, 하나님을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받아들이라고 주어진 것이지 시비를 걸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욥기에는 욥이 친구들과 말싸움이 끝나자 드디어 하나님께서 삼십팔 장부터 등장을 하시지 않습니까? 장장 네 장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신 말씀으로 꽉 채웁니다. 저는 욥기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 이 네 장을요, 그들 여성의 시각에서 성서 읽기의 세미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읽어주고 싶더라고요. 여러분에게는 몇 절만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셨는데 어떤 상황에서 나타나셨는가 하면은 폭풍우 가운데서 나타나셨습니다. 욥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삼십팔 장 몇 절을 제가 요약했습니다. 무지한 말로 사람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욥에게 대답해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욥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로 물으신 것은 천지 창조에 관한 그러한 물음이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는 인간 피조물이고 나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것을 먼저 언급을 하시면서 쭉 하나님께서 물으신 것입니다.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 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넉장 백이십구 절을요, 이렇게 쭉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셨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욥의 대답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요약을 하면은, 하나님, 이 무지한 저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거였습니다. 말씀에는 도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말씀이 아무리 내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부정하고 비판해 보십시오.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은 나 자신으로부터 더 멀리 멀리 멀어져 가고만 말 것입니다. 믿음 없는 눈으로 하나님을 찾아보십시오. 로켓을 타고 가든 우주선을 타고 가든 우주를 헤쳐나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잡히실 것 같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찾으면 우리의 바로 옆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느낄 것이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은 알 수가 없지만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뭐가요? 뭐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까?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신과 싸우리까 하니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사랑 사랑 하시면서 형제 지파를 죽이라, 사람을 죽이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지만은 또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다는 백발백중의 기브아 자손의 왼손잡이의 표현과 같이 이 우주의 모든 궤도를 조금도 틀림없이 운행하시는 하나님, 자연의 모든 법칙을 완벽하게 꿰뚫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 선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모든 가족이 모이는 주간입니다. 언제나 저희들의 발걸음을 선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한 주간도 감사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